이천이십오 년 운동 트렌드를 돌아보면 하나의 단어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. 바로 걷기와 러닝입니다. 시대마다 유행한 운동은 달랐습니다. 이천십 년대 초반에는 인라인과 헬스, 이천십팔 년 이후에는 필라테스와 요가가 중심이었죠. 그리고 지금 다시 걷기와 달리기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잠깐 같이 생각해 볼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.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연습해서 완성한 동작이 여러분에게 있을까요? 네, 모두에게 있습니다. 우리는 이미 이 동작을 완성해 본 경험이 있습니다. 이 개월 수평으로 머리 들기, 사 개월 수직으로 머리 들기, 육 개월 몸통 수평 조절, 구 개월 몸통을 수직으로 세웁니다. 그리고 십이 개월 걷기. 그런데 너무 오래 연습해서일까요? 성인이 된 우리는 서기보다 오래 앉아 있으려 합니다. 실제 데이터를 보면 더 분명해집니다. 오 세 아동은 하루 평균 여섯 시간을 앉아 있지만 걷고 서는 시간도 다섯 시간이 넘습니다. 반면 어른은 아홉 시간 이상 앉아 있는데 걷고 활동하는 시간은 고작 한 시간 남짓입니다. 즉, 성인은 걷는 시간보다 앉아 있는 시간이 아홉 배 높습니다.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. 앉아 있는 시간은 골반을 잠급니다. 그리고 골반의 가동성은 보행 속도를 결정합니다. 여기서 하나 더 떠올려 볼까요? 아이들에게 가장 많이 하는 말, 뛰지 마! 뛰지 마! 그런데 왜 아이들은 쉴 새 없이 뛰어다닐까요? 이유가 있습니다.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골반은 시계추처럼 흔들리는 진자 운동을 통해 관성을 유지합니다. 이른바 역진자 운동이죠. 이 구조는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가장 효율적으로 바꿔줍니다. 단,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. 일정한 걷기 속도 이상일 때만 가능합니다. 그렇다면 그 일정한 속도는 어느 정도일까요?
걷기 속도와 에너지 효율의 관계는 이미 여러 연구를 통해 증명됐습니다. 약 시속 육. 이 속도에서 인간의 에너지 효율은 가장 높아집니다. 이제 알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이 뛰는 이유를요. 골반의 가동성과 충분한 속도를 통해 에너지 효율을 최대화하고 있다는 것을요. 그럼 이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러닝머신 속도는 어떻게 설정해야 할까요? 속도별로 간단히 정리해 보았습니다. 시속 일, 보폭은 분당 약 육십 보. 시속 이, 보폭은 약 팔십 보. 시속 삼, 보폭은 약 백 보. 시속 사는 약 백이십 보, 에너지 소모도 점점 증가합니다. 시속 오부터는 걷기다운 걷기가 시작되고 시속 육에서 보폭과 에너지 효율이 가장 안정화됩니다. 그리고 칠. 이 속도는 걷기가 아니라 뛰기입니다. 흥미로운 점은 시속 칠은 에너지 효율이 오히려 감소한다는 것입니다. 우리 채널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. 아이들이 가장 편안해하는 속도 시속 육. 인간의 몸은 이 속도에 맞추어 진화해 왔습니다. 그래서 질문 하나 남기며 마무리하겠습니다. 우리는 평생 어떤 속도로 걸어야 할까요? 정답은 하나입니다. 시속 육 킬로미터. 이 속도는 인간의 속도이자 지구의 리듬에 가장 가까운 속도입니다. 오늘의 하루 챌린지는 시속 육으로 걷기입니다.